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도어스태핑을 중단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이게 사실은 예견된 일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특히 그 대통령 그 주변에 있는 그 윤핵관들, 또 눈치만 보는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들 참 한심합니다. 또 좌파들, 그리고 그 민주당에서는 지금 일제히 뭐 독재 발상이다 그러고 언론 탄압이라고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. 참 이 언제부턴가 이렇게 우리나라는 여당과 야당이 국민을 이렇게 괴롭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국민들을 팔지 말고 더 이상 국민들을 기만하지 말기 바랍니다. 당원 동지 여러분, 코로나가 지금 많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. 건강들 유의하시고요. 다음 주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